자, 이거는 근과 계수의 문제, 조금 약간 수준을 높인 문제라고 할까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약간 계산 능력, 판단 능력을 요구하는 겁니다. 일단은 이 문제가 왜 나왔는지 배경부터 한번 봅시다. 배경은 이런 겁니다. 어떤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2차 방정식을 실제로 풀지 말고 두 문자를 더한 게 3이고 두 문자를 곱한 게 1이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구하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는 곱셈 공식 얘와 얘와 얘의 관계 알고 있잖아요. 뭐냐면은 제곱 빼기 2, 여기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들어가고 알파 베타가 들어가서 요게 알파 베타 따로 구하지 말고 요거 전체가 3이고 요거 전체가 1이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풀어라. 그래서 두 근을 직접 알지 말고, 직접 구하지 마라. 그리고 곱셈 공식의 활용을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곱셈 공식의 활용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만 되면 너무 쉬우니까 변별력이 없어서 조금 다른 상황도 주는 겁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상황을 조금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상황을 기억하는 게 봐요. 두 근의 비가 2대 5이다. 이런 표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면은 보통 생각을 해보세요. 두 근을 그러면은 그럼 알파와 베타를 잡을게요. 알파 대 베타가 2대 5예요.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풀리긴 풀립니다. 다만 겁나 복잡해지죠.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 두 근의 비가 2대 5라는 말을 좀 해석을 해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알파 베타가 각각 한 놈이 2면 한 놈이 5, 한 놈이 4면 한 놈이 10, 한 놈이 뭐 3이면은 15 이렇게 되나요? 뭐 이런 식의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관계가 있으니까 관계는 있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단 말이야. 이럴 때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알파를 2t라고 하면은 베타는 얼마? 5t가 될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잠깐만, 여기 뭐 좀 잘못됐나요? 3일 때는 다르겠어요. 2일 때 5, 4일 때 10, 그리고 뭐 6일 때 15, 뭐 이런 식이겠죠. 아무튼 뭐가 차이가 나냐면은 문자가 두 개가 아니고 한 문자로 쓰게 되는 거. 문자의 개수를 줄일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을 보고 애초 여기서 두 근을 알파 베타로 잡지 말고 한 놈을 2t, 한 놈을 5t로 생각을 해주자 이거죠. 그러면 이게 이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 2t 플러스 5t가 얼마? 7이 되고 두 개 곱한 10t 제곱이 얼마가 된다? 10t 제곱이 여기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풀라는 겁니다. 그럼 이걸 풀어보면은 7t가 7이니까 t가 1일 거고 a가 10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럼 요 놈을 정리하면은 다 정리할 수는 있지만 요 놈에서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만 바로 구하면 되는 거죠. A에 10 넣으면 해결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더 쓰는데 이런 조건이 있으면 더 쉬워진다는 뜻이었습니다. 간단하죠. 자, 271번은 그걸 가지고 이제 말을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든 겁니다. 문자를 조금 더 많게. 그렇지만 여기서는 문자의 종류를 줄일 건 당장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말을 정리하는 겁니다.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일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얼마다? B일 건데 요 방정식의 두 근도 얘예요. 그러면은 한 번 더 적습니다. 이거 두 개를 더한 알파 더하기 1 더하기 베타 더하기 1이 여기를 부호 바꾼 2 마이너스 B일 거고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한 거, 요거와 요거를 곱하면 뭐가 나오냐면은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1이 A가 나올 거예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정리해 가시면 됩니다. 문자가 많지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면 AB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네 개의 식 중에서 알파와 베타를 줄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인데 여기에 있잖아. 그러면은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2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에 얼마? 마이너스 A, 여기에 B를 넣으면은 B 빼기 A가 마이너스 B 빼기 A 더하기 1이 A가 되겠네요. 아, 이거는 그냥 연립방정식이면 풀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문제를 나머지 풀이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이 문제 중에 조금 더 헷갈리게 만든 것이 이제 절대값을 이용하는 게 있습니다. 자, 절대값은 가끔씩 학생들한테 등장해서 우리를 괴롭히거든요. 근데 책에 뭔가 뭐 그렇게 자세한 설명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등장해요.
책에 자세한 설명이 있는 파트는 없는데 문제는 등장한다. 과연 문제를 만드는 사람들은 뭘 요구하는 걸까요? 학원 다니라고요? 아닙니다. 학원 다니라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책에 따로 설명을 주지 않았지만 상식적으로 판단하고 조사해 보면 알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내는 겁니다. 자, 이 문제를 잠깐 정리하면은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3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K예요. 그 추가 조건 하나가 있어요. 자, 이걸 이용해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은 얘를 구하라고 합니다. 얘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풀 수는 있는데 우리가 불안한 건 이거죠. 이거 뭐냐 이거죠. 절대값 두 개를 더한 거. 자, 여기서 배운 적이 없는데요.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고 간단한 거 몇 개 우리가 판단을 해봅시다. 요것 때문에 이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식을 다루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보통은 있잖아요. 알파 더하기 베타에 더한 다음에 절대값 친 거랑 절대값을 먼저 치고 더한 거는 보통은 어때요? 달라요. 어떤 거냐면은 마이너스 2와 3을 생각해봐. 숫자로 그냥 예를 들어서 생각해서 조사하라는 겁니다. 그럼 부호가 다르면은 여기가 1 된 다음에 절대값 될 건데 여기는 마이너스 2가 2 되고 3을 넣으면 3 되고 더하면은 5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같아질 때도 있어요. 같아질 때라고 하고 문제에서 줄 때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있잖아요. 알파도 음수, 베타도 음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거나 2, 3, 2, 3. 둘 다 양수일 때는 이게 같아지겠구나. 이거 뭐 판단이 어렵나요? 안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더하거나 뺀 거를 절대값 순서를 바꿨을 때는 같아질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다. 두 문자의 부호에 따라서. 그런데 알파 곱하기 베타의 절대값하고 곱한 다음에 절대값 치는 거는 항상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2, 2, 2, 2, 마이너스 3, 2, 마이너스 3. 제가 이거 좀 잘못했네요. 곱하기 그래서 곱해서 절대값 치는 것들은 절대값 친 다음에 곱한 거는 곱한 다음에 절대값 치는 거랑 다를 바가 없다. 그러니까 더했을 때와 곱했을 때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숫자로 한번 확인해 주면 되고, 이걸 곱셈 공식에서 잘 이용하라는 게 이 문제입니다. 자, 볼게요. 그러니까 요것도 덤이죠, 여러분. 알파의 절대값의 제곱은 무조건 그냥 알파의 제곱하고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양수 만들어서 제곱하면은. 자, 그래서 곱셈 공식을 어떻게 이용하냐면은 요 부분을 양변 제곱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알파의 제곱하면은 절대값 제곱도 알파의 제곱, 절대값 제곱도 베타의 제곱 더하기 이것 두 개 곱한 거에 이 알파 절대값 곱하기 베타 절대값이 25 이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는 거죠. 그냥 알파 베타를 먼저 곱한 다음에 절대값 쳐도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아는 걸 대체로 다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냐면은 여기는 어차피 K 들어가겠죠? 여기는 K 들어갈 거고, 이 부분은 다시 곱셈 공식으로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2 알파 베타잖아요. 그쵸? 2 알파 베타인데 여기가 지금 얼마? 3이니까 이게 9고 마이너스 2k입니다. 그래서 얘를 정리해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가 9 마이너스 2k 그 다음에 플러스 2 곱하기 절대값 k equal 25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여기 없어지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2k의 절대값 빼기 2k가 얼마? 16인가요? 아이고 모르겠다. 자, 그러면 k의 절대값 빼기 k가 얼마? 8인가요? 이거는 어떻게 풀어요? 판단하세요. K가 양수라면은 이것도 양수가 돼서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요? 0 됩니다. 좌변이 0 될 수밖에 없습니다. K가 이 문제는 K가 음수라는 얘기죠. K가 음수라는 얘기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가 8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K가 8이고 K가 마이너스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계산 규칙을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망가지게 됩니다. 절대값은 순간순간 양수가 돼야 될까 음수가 돼야 될까를 판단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K가 구해지고 나면은 나머지는 쭉 다 구해지니까 뭐 그냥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대값 무조건 제 설명을 들었다고 무조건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게 이럴 때 어떻게 되지? 왜 이럴 때 양수가 돼야지? 왜 이럴 때 음수가 돼야 되지? 왜 이럴 때는 같지? 왜 이럴 때는 다르지? 뭐 원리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숫자의 예를 들어서 생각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